가나안 복음방송을 시청해 주시는 시청자 여러분, 저는 신선교회를 담임하고 있는 이병학 목사입니다. 오늘 오 분 칼럼은 잠언서 이십구 장 십팔 절에 이상이 없으면 백성이 방자히 행함이라. 건방지다고 그러죠. 사람에게 건방져도 미움을 받는데 하나님께 건방지면 하나님이 그냥 두지 않으세요. 응? 육신의 죄는 어쩔 수 없이 지지만 영의 죄를 질 때 하나님 절대로 그냥 넘어가지 않습니다. 모세와 같은 그런 유한 사람도 너는 포기만 하고 못 간다. 참 그거만큼 약 올른 거 없을 거예요. 응? 이상이 없으면 백성이 멸망하거니와 이제 이외의 번역본들이 멸망한다는 것은 통제방지 아니하고 지시받지 아니하고 지배받지 아니하고 이제 번역하는데 결국 우리가 이상이 없는 길을 취한다면 우리는 틀림없이 멸망한다. 한 국가에 지도자가 필요하고 지혜자가 필요한 것처럼 교회도 그렇고 가정도 그렇고 우리에게도 하나님이 쓸 때까지는 주위의 모든 사물을 통해서라도 우리를 가르치십니다. 특별히 우리를 가르치기 제일 좋은 것이 하나님의 이제 역사하심을 천사를 보내요, 보혜사를 보내요, 성령으로 이 모양 저 모양을 하실 때 다른 건 다 못 믿어도 꿈을 꿨대거나 이상을 봤대거나 환상을 받거나 찬양 속에서 아니면 말씀 속에서 상대방의 말 한마디라도 어린아이 말도 내게 유익이 될 때에는 건덕을 세울 때가 있지요. 이게 곧 이상이라. 보이고 들리고가 아니라 나를 깨닫게 해줄 때, 이것은 주님께서 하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라는 말씀과도 같습니다. 마태복음 칠 장 십사 절에 협착하여라는 뜻은 지배하거나 통제하는 것을 의미합니다. 어린아이 때는 부모의 말에 통제를 하고, 학교에 가서는 선생님의 말에 통제를 하고, 교회 나와서는 목사님들 말씀에 통제를 하고, 또 더 이상이 있으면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며, 성령 받은 자들의 이상을 듣게 됩니다. 사람들은 운전을 할 때에 반드시 도로의 차선에 제한을 받아야 하죠. 육십 킬로미터, 팔십. 요새 아주 많이 줄어들어서 우리 남편 되시는 분이 팔만 원짜리를 껄떡껄떡 뛰어오더라고. 왜 그래? 안 그러다가. 그러니까 제한 속도가 언제 줄었는지 줄었다는 거예요. 이 진이가 잘 가르쳐야 되는데 내비가 늦게 가르쳐주는 내비가 있잖아요. 응? 하나님이 앞질러 우리를 알려줘야 돼. 그게 이상이 돼야 돼. 그래야 우리가 한번 통과하고 나면 그 다음 그 다음을 통과할 수 있습니다. 만일 우리가 통제받는 운전을 하지 않는다면 우리가 망하든지 아니면 다른 이들을 망하게 하든지 합니다. 혼자 운전 잘한다고 그래서 다치지 않거나 교통사고 안 나는 거잖아요. 생전 교통사고 첫 박세 내서 아주 무지무지 속색이더니 평생 안 하더니 나이가 칠십이 다 돼가니까 허구한 날 차 부딪히고 허구한 날 좀 마음을 못 놓을 정도로 이제 되더라고. 그러더니 옆에서 와서 치고받고 나가니까 몸을 못 써요. 병원에서는 아무렇지도 않다는데. 응? 자, 따라서 이상이 없이 육체와 자아와 천연적인 생명을 따라 행하는 모든 것이 있어서 우리는 마땅히 제한을 받아야 돼요. 이 방송도 제한 받으니까 깔끔한 방송, 잘 나가는 방송, 응? 훈련 잘 된 방송 자신 있잖아요. 응? 마찬가지로 한편 우리가 어떠한 사물을 보기 위해서는 사물을 가리지 않는 수련을 제거해야 되고 와서 적응력이 있어야 여기서 찬양을 잘하는 걸 수년을 보면서 느꼈어요. 처음에는 좀 그러더니 육 개월이 지나니까 은혜스럽더니 나중에는 아주 그냥 어떤 찬양을 해도 잘 불러. 아, 적응을 하셨구나. 우리가 하나님과 적응을 해야지 이상을 받아. 세상과도 적응을 해야 돈을 잘 벌잖아요. 응? 이와 같이 이상을 가지기 위해서는 계시와 빛과 시력이 필요합니다. 직시력, 보는 눈, 하늘을 보는 눈이 있어야 돼요. 응? 이 때문에 바울은 지혜와 계시의 영을 간구했으며 마음의 눈, 시력을 밝혀주시기를 주님께 기도했습니다. 비록 그는 눈이 짓물어서 매일 몸부림을 쳤지만 영안의 눈은 열려서 하늘의 이상을 삼층천을 바라봤어요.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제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와 정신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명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품성이 무엇이며. 그러므로 이상은 우리를 지배하고 통제하고 제한하며 방향을 제시합니다. 우리의 인생을, 일생을 보호해주는 임마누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